또 못 살 때문에.
마크는 오늘도 지각을 합니다.
원년 today가 아니고요.
<laughs> 마크.
몇, 몇, 몇 시 내가 볼게.
응.
어, 괜찮아요. 버스 20분 남았어요. 택시 타면 안 될까, 제발? 내가 미안해.
이미, 이미, 아, 택시 탈까? 아, 건너자. 이미, 이미 말해놨어. 마크는 오늘도 늦는다고.
어디로 가?
저희 교,
아트렉스. 아트렉스요. 그,
교보문고역. 아, 또, 아니야?
박지성은 뭐.
오.
지성 씨는 자꾸 오빠라고 부르고 싶고.
이 발언과 저희는 상관이 없고, 마크 혼자만의 발언.
아니, 막, 아니, 오빠라고 부르고 싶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봤는데. 토킹 SM.
누구한테 한 거야?
SM한테.
아니, 이번에, 원, 아니, 원래 이렇게 미공포가 많은 거야?
당연한 거 아니야? 아, 오늘 진짜 배 땡겨 죽는 줄 알았어.
그때 그 허리는 괜찮니? 골반인가?
나 아팠나?
응, 언제? 술 먹을 때 말해줬잖아.
어, sweet해. 기억하고 있어. 그니까. 술 먹었을 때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.
어, 나도.
혼자 말짱한 척해.
아니, 얘는 사진 찍은 것도 기억이 안 났대.
진짜로? 아니야, 집 가는 게 기억 안 난다 했어.
사진 찍은 것도 기억이
아니, 그니까, 너 나한테 무슨 얘기하는지 기억 안 나?
어.
그니까 사진을, <laughs> 사진을 보고서 알았어. 아, 맞다. 사진 찍었었지.
심각하지?
근데 이제 사진을 보니까 기억이 난 거지. 그러고서 너랑 헤어지고 나 혼자 집에 가는 길이 기억이 안 나.
아, 나는 하나도 안 나.
내가 제일 데려다 줬어야 했어. 얘들아, 기억은 해야지. 그렇게까지 마시면 안 되잖아.
아니, 나 아침에 화장실 핸드폰에 있었다니까?
얘들아. <laughs> 난 그리고 그 다음에 필라테스까지 갔다 왔다고.
어떻게 그러냐?
아니, 나랑.
얘는 출근해. 얘 진짜 이상한 취미 있다.
알았어, 언제 왔어? 뭐?
똑같은 포카를 일곱 장 모으겠대.
아, 쟨 진짜 이상해.
응.
아, 나 벌써 세 개 있어.
아니, 왜 그래? 아니, 너무.
아, 꺼내보긴 해? 좋아. 아니, 그니까, 나중에 봤을 때 기분이 너무 좋다.
아니, 똑같은 거야, 근데.
내가 똑같은 거 두 개까지 인정해. 왜냐면 하나는 들고 다니고 하나는 그냥 고이 모셔놔야 되니까.
아니, 근데 또 그 일곱 개가 무슨 기준인지를 모르겠어.
하나는 집에 있거든? 봐봐요. 벌써 여기 두 개 있어.
여기 세개 있어요.
아니, 너무 예쁘다, 솔직히. 그치?
아,
예뻐?
너무 이해도 안 되는.
너무 이해가 안 되는. 이상하네. 여기 차가 바뀌네?
이거 사야지. 또, 재민이. 재민이가 너무 쳐다보고 있어서 이걸 고를게요. 얘들아, 나 다 골랐어.
왜 이렇게 빨라져? 그냥 혼자 다 해버리네? 근데 그래도 이거는 뭔가 가격이 92,000원 남은 완전 깨끗해.
그래? 된 것 같아.
야, 내가 가방 안 먹어? 무거운 거?
어딨어? 어디 있는지 알아?
근데 너무 허접한 거 아니야?
어딨어?
거기야, 거기. 근데 오히려 좋아. 그 플라스틱 쓰잘데기 없어, 진짜. 쓰레기만 많이 나오고. 아이고.
여기 있어?
나 차에 요새 넣고 씻고 있어.
아, 재민이다. 응? 재민이 나왔어.
이건데?
아, 너무 잘생겼는데?
야, 근데 이거 진짜. 난 이 아이스 버전이 너무.
너무 잘생겼어. 너무 잘생겼어. 너무 잘. 재민.
야, 이거 빨리 씌워.
잠깐만.
우리가 막 불안해. 본인은 아무렇지도 않은데. 그렇게 손 되게 빠르시다. 오늘 생일이네.
저요?
축하해.
응, 감사합니다.
밥 안 먹, 저녁 먹었어?
재민이 어, 깜짝아.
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는데?
어.
귀여워. 아, 근데 이거, 근데 얘, 이거 원래 버전이 다른가?
이거 뭐야? 이거, 이거 갖고 가면 너 바꿔준대.
아, 그래? 뭐 커피? 커피.
되겠냐? 이거 서클 바꿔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, 갖고 가면?
어디 가야 되는데? 어디 가야 돼? 초점이 안 잡혀.
팝업 투어.
응? 초점이 안 잡혀.
내가 이거 사볼게요. 네.
차라리 커피 주세요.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나 커피 먹고 싶어.
아이돌 좋아하면 밥 사주냐? 커피 사주는데요.
커피 주는데요.
<laughs>
여기 몇 개, 두 개 들어있지?
제발 이거 떨.
그 렌티큘라랑
아, 아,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.
어, 맞아. 잠깐만, 잠깐만, 기도 안 해? 그 이태민 해야지.
재미, 재미, 재미.
깜짝 놀랐어.
어, 컬러다.
컬러다. 어, 컬러다.
어, 지성이다.
어.
마크다. 어. 아, 이거 다 있는 거 아니야?
마크짱.
다 있는 거 같은데?
아, 맞네.
아.
냅다 봤어. 내가 먼저 할게. 아, 가방 무겁다. 생각하니까. 뭐가 무겁냐 물어보니까 무거워. 귀여워. 야, 그거 나 이거.
아, 근데 나 여기서 재능 나온 사람 봤는데.
응, 근데 아까 그분도 뽑으셨다니까.
나는 왜?
근데 이거였어.
헷갈릴 거였어?
아니, 아니, 이 디지팩이었어.
응? 그러니까 나 디스 나온 사람 봤는데.
어, 좋아할 것 같아. 얘네 왜, 너네 왜 이렇게 거침이 없니?
어, 어, 누구세요? 어, 지민이다.
뭐야, 여기 재민도 야, 잘생겼, 아, 진짜 잘생겼어.
둘러.
얘는 왜 이렇게
어, 왜 이렇게
괜찮은데 얘네 왜 이렇게
잘생겨?
잘생겼어?
잘생겼어?
그럼 너, 너 이거 갈까?
나 갈게. 응, 천천히 먼저 해볼게.
그럼 너 까고 나도 하나 깔래.
나와요.
<laughs> 이렇게 비닐도 다 안 까고
차분하게. 여기 있지? 어? 되는 거 같은데? 아, 해찬이네.
해찬이, 야, 해찬이 거부야, 이거? 아, 오, 오, 그렇네.
어.
대박.
나도 지민 커버 재민 나왔어.
잘생겼어, 이 해찬 왜 이렇게. 아니, 머리를 이렇게만 해주면 진짜 어디에 장난이라고요.
그러니까. 해찬이었구만.
그래요. 네, 지송이 하나 뺄게요.
아니.
저 지송이 하나 뺄게요.
마야차. 지성이 하나.
쳤잖아, 이래라. 됐다.
이태민, 이태민, 이태민!
귀여워.
빰빰, 빠라밤.
해찬인데?
해찬 같아.
우리 커플이다. 그러게, 나 이거, 아, 제발. 아, 갑자기. 긴장돼?
뭔데 이렇게 볼록해?
내가 좀 쑤셔놨어. 해찬이 포카만 빼줄 수 있어?
어, 여기 안 왔어?
응. 근데 다, 해찬이 같이 갈 거야.
어, 사람 같아.
야!
야, 미쳤다. 야,
야, 이거 너무 귀여워.
야, 나 갖고 싶어. 야, 나도 갖고 싶어.
잠깐만, 잠깐만, 자기야.
야, 지성들이야, 근데. 아, 근데 나 이거 줄 선물이에요.
아, 귀여워, 귀여워.
아, 야, 최대야.
아, 진짜 마크야, 마크야, 분발하자.
아,
마크야, 마크야, 분발하자. 마크야, 분발하자.
최, 최대한 정말 분발하자. 너 지성 커버에 지성 나왔어? 아, 존나 힘들어, 진짜.
응. 아, 이마크 제발, 이마크 거기 있어? 마크야. 다들 조심해주세요. 마크야, 나한테 와줬으면 좋겠어. 어, 미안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게 내 건가?
하나만 더.
응, 괜찮아.
저 제노고예요. 아, 다, 그러면 다. 저 누구 나와세요? 저 연진이요. 다 다르세요. 야, 야, 너 솔직히 우비랑 알지?
야, 근데 얘들아만 있으면 항상 마크가 나온다고.
야, 미친년이야? 나 여기서 막 하나도 못 쳤어.
아, 기절할 것 같아.
나도 이거 처음 봤어. 나 이거 나 CD 찾아봐.
나도 기절할 것 같아, 지금.
네. 너 포토북 안 해봤어?
하나 줘.
여기.
아, 나 진짜. 그니까 내가 이거 넣어줄게. 내가 항상 영상 보면서 이제 리액션 크게 하지 말자. 이러는데 너무 짜증나게 소리가 막 질러져.
야, 어쩔 수 없어. 아니, CD가 빠져있어.
아, 그래?
응.
어?
그래?
제발. 어, 그래.
아, 너 이거 제노야?
제노야.
야, 우리 바꾸자.
바꾸면 되겠다. 어, 그거 가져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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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와. 대박, 바꾸면 되겠다.
응. 야, 너 지성이 뽑으면 돼, 근데.
아, 너무 좋다. 이태민, 이태민, 이태민!
야, 니네 오늘 뭐냐? 진짜 개, 개 오버다.
나 이거 만약에 지성이 나오면 그러면 이제?
얘는 원래 여기가 있고 이게 여긴가? 근데 왜 아 이거 다 있는 거야?
일단
응.
여기다 넣으면 되겠다.
여기. 아유, 깜짝이야.
할 수 있어.
하나, 둘.
오, 야, 뭐야?
야, 이게 말이 돼?
야, 너 진짜 오버다.
야, 오늘 이게 말이 돼? 야, 이게 말이 돼?
어.
거짓말 같아.
빨리 바꿔, 빨리 바꿔.
아, 너 너네 나 오늘 힘들었다. 지금 몰카하는 거지.
와.
거짓말 선생님 날 상태로 몰카하는 거지.
지금 재현이 뺏겼는데 마크 다 가져갔어.
아, 재현이 괜찮아. 재현 집에 가, 조심히 가.
야, 말도 안 돼.
너네 나 몰카하는 거지. 이거 말이 돼?
나, 나, 나 눈물 날 것 같은데?
야, 아니야.
너무 억울해서?
아니야.
나 너무 배 아파서 눈물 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?
그럼 이, 이 기세로 혹시 이거 다른 버전 사도 돼? 아, 그래.
어, 너 될 것 같아.
사야지, 사야지. 나 이거 완전 빨리 고른 거 알지?
알지?
응.
아 조심히 넣어주세요.
빨리 바꿔, 재현이.
아, 죄송해요, 지성씨.
와 대박이다.
어, 니네 에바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, 니네 에바다.
혹시 초면이세요?
아, 에바야.
우리들 오늘 뭐 있어?
너를 믿는다. 박지성.
이거 내 거야?
응. 응. 저 먼저 깔게요.
어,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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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야, 메이크업 나오면 다 가져가. 제발. 이태민 외쳐야지.
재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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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민.
이렇게 열정이 없으니까, 야.
재민!
미쳤다. 아, 안 나올 것 같아. 너 나와. 무조건 나와. 내가 알아.
아, 난 나올 것 같아.
내가 알아. 무조건 나와.
나 지성아 진짜 좋아해.
이태민, 이태민, 이태민 해야지.
이, 이, 이태민, 이태민, 이태민!
귀여워. 귀엽네.
지, 지성아랑 눈의 수지 좋아해.
이제는 나왔으면 좋겠다.
이마크! 어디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다.
그 거기 그냥 다 그거 같은데 박지성?
이마크 거기 있어?
아니, 없어.
이마크! 이태민, 이태민, 이태민!
아, 너 부셔질 것 같은데.
<laughs> 그거 맞아요?
아, 너무 떨리는데? 욕하지 마요!
그니까. 오. 야, 일단 갖고 있어봐. 앨범이 아직 안 왔어. 너 일단 갖고 있어.
뒤 마크야. 아니, 아니야.
뒤에 마크?
런쥔이, 런쥔.
런쥔이야?
아, 나 이거 런쥔 마크 갖고 싶었는데. 교환, 교환 구해요.
아니 아직 남아있잖아 앨범.
맞아, 우리 아직 다 있잖아.
야 여기 지성이 있나 보다.
되게 배 아프다. 배 아프다. 되게 배 아프다.
이거
야, 이거 지성 같지? 그래? 경아, 거기 있어? 지성아, 누나 너, 너 지금 두 개 뽑는 거 마크 나눠 샀는데? 경아. 아니, 마크는 나와줬잖아.
협박하는 거예요? 야 이거 진짜 이뻐.
이게 진짜 개 이뻐.
까달래 근데 언니?
런쥔이 아니야.
아니야.
까달래? 잘 전화해볼까?
어 일단 샀는데 까주냐고 아니면
런쥔이? 런쥔이 좋은데? 하니까 지성이 같은데, 이거?
재민이. 아 야 이거 모르겠다.
재민이다. 어.
에바다.
어떡해? 나 한다.
어.
나 중국 아니었으면 좋겠다. 나 방금.
근데 여러분 저희 공구 되게 많이 탔거든요.
그래서 우리가 가까이 갔는데
아, 나 제노 갖고 싶어.
야, 쟤는 내가 더 갖고 싶어.
아, 맞다. 미안.
이거 샀는데 까줘? 아니면 그냥 너 줘?
아, 미친! 야, 나랑 바꾸면 안 돼, 지성이랑?
뭐 있는데? 지성 있어?
어. 이런 식으로 해봐.
야 드림 드림 스테이지 했어?
아직 4월 5일.
언제 이거 끝났나?
결제 아직 안 했어. 아직 머리도 결제 안 했어.
아 살까 말까 고민되네.
근데 알아? 마차 탄대. 마차 그 일곱 마차 그 검은색 빨간색 포인트 있는 자국 있지?
Oh maybe. 어?
마차 검은색 마차 타면 입은 옷 있잖아. 내 검은색인데 빨간색 포인트 있는 거 그거 입고 마차 탔대.
제복, 애들 제복.
드림스테이지.
4월 5일?
그때 마크 라면 머리 아니었어?
응, 응.
목요일이야?
아 화요일이야 화요일.
얼마? 아 당장 사. 얼마야?
16,500원밖에 안 해.
정신을 차려. 아 다 사는 거야?
아 40분이야 40분.
40분에 만 오천 원이야? 난 한 시간에 만 원 벌어. <laughs> 괜찮아 이건 아니지 않니?
저 옷 입은 정우 있다?
이거? 나도 있어.
나 정우인 줄 알았어.
나도 있어.
정우 있다고?
되게 한 번에 되게 래퍼 여자친구 같아.
아, 혹시 내가 래퍼야?
이거
<laughs> 나는 내가, 내가, 내가 래퍼 여친 같다는 줄 알았거든? 근데 저 포즈가 내, 내가 듬직한 래퍼고 지금 갑자기 나한테 와.
이 사람은.